남자 일반부 영광의 1위 금산군청 최형민, 여자 일반부 종합 1위 삼양사 나아름, 남자고등부 개인 종합우승 가평고등학교 김유로, 여자고등부 개인 종합 우승 경북체육고등학교 박다빈, 남자 일반부 종합우승 금산군청 사이클팀, 여자 일반부 단체 종합 우승 삼양사 사이클팀, 남자고등부 단체 종합 우승 가평고등학교 사이클팀, 남자고등부 종합우승팀에게 부상으로 일진사이클 유준식 사장님께서 제공해 주시는 로라 한 대가 증정이 되겠습니다. 여자고등부 단체 종합 우승 경북체육고등학교, 부상으로는 역시 일진사이클 유준식 사장님께서 제공해 주신 로라 한 대가 증정이 되겠습니다. 남자 일반부 최우수 선수상 금산군청 최형민, 여자 일반부 최우수 선수상 삼양사 나아름, 남자고등부 최우수 선수상 가평고등학교 김유로, 여자고등부 최우수 선수상 경북체육고등학교 곽다빈.